안녕하세요. 초특가 할인분양 도와드리는 지브로TV 영팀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지하철 1분 거리 초역세권 현장에 나와 있어요. 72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평형은 32평형 구조로 보시면 되고 방은 포룸인데 오늘 현장은 3룸 기준으로 보여드릴게요. 전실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실 공간 보시면은 바닥면 타일 마감 되어 있고 하부 띄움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 여유롭게 키 큰 장으로 6칸 준비되어 있어요. 외출하실 때 거울 한번 보고 옷 매무새 정돈하시고 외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은 화이트한 느낌으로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입구 쪽에 보시면은 일괄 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따라오시면 전면에 거실창 크게 나져 있어서 보시다시피 개방감 너무 좋게 되어 있어요. 앞에 막히지 않아 가지고 앉아서 풍경 보기도 좋게 되어 있습니다. 메인 거실 소개해 드릴게요. 이쪽 벽면 보시면은 월패드 들어가 있고 조명 소등 버튼, 온도 조절기 추가로 들어가 있어요. 아트월에 루버 벽면으로 인테리어 마감 주었고 천장에도 간접 조명 따로 추가해 주셨어요. 거실창 넓게 빠져 있고 천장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소파 공간 4인용 충분히 가능한 공간 나옵니다. 이쪽은 주방 공간이에요. 6인용까지 식탁 넉넉하게 놓고도 동선 겹치지 않을 사이즈 나오고 조명에 포인트 주었네요. 주방장 측면으로 수납 공간 빼주셨고 전자레인지 놓고 밥솥 공간 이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그레이 화이트 톤으로 투톤 나눠주셔서 인테리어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3구 인덕션 옵션으로 드리고 있어요. 후드 준비되어 있고 상부, 하부 수납 공간 넉넉하게 빼드렸어요.
냉장고장 위치에 김치냉장고까지 충분하게 들어갈 사이즈로 빼드렸고 상부 쪽에도 물론 수납 공간 추가로 준비해드렸어요. 바로 측면 따라오시면은 문 하나 있으신데 다용도실 공간이에요. 워시타워 놓을 공간 충분히 나오고 수전을 벽면 쪽, 측면 쪽 양쪽 다 빼주셔서 여유롭게 위치 배치하셔도 되고 하단 단차 주어가지고 세탁기 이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벽면에 연출 공간으로 우선 DP가 되어 있는데 이쪽에 수납장 같은 거 준비하셔서 세제나 필요한 물품들 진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용 욕실이에요. 그레이톤의 인테리어 마감하였고 수납장, 도기 제품 모두 들어가 있어요. 안쪽에 욕조 준비되어 있고 샤워기, 중간 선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방 소개해 드릴 건데 문이 두 개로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실까요? 보시면은 양쪽 방 나눠서 사용하셔도 되고 개방감 있게 넓게 사용하실 분들은 가벽 빼고 사용하셔도 돼요. 원하시는 가벽은 무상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이쪽 보시면은 서재로 꾸며놨는데 책상 수납 공간 놓고도 널찍하게 나오고 안쪽에 베란다실 작게 있어요. 활용도 좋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가벽치고 사용하시는데도 문제가 없는 게 각 문 따로 있고 조명 스위치, 온도 조절기 각각 따로 되어 있어서 원하시면은 자녀방 하나씩 주시기에 가벽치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공간도 침대에 놓고 책상 같은 거 놓고도 공간 여유롭게 나오고 창문도 양쪽으로 각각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메인 안방이에요. 사이즈 한번 봐드릴게요. 3380 나오고 이쪽 면은 3600 나와요. 사이즈 작지 않게 빠져 있고 침대 큰 사이즈 놓고도 양쪽에 수납 협탁 같은 거 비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 보시면은 베란다실 넓게 빠져 있어서 부부 티테이블 공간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천장 보시면은 공기순환기 별도로 들어가 있어요. 각 공간에 천장에 비치되어 있는 원형에서 나쁜 공기 밖으로 빼주는 시스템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시스템 선반되어 있어서 옷 깔끔하게 정돈할 수 있고 수납장도 들어가 있어서 필요한 것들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부부 욕실이에요. 밝은 톤으로 인테리어 마감되어 있고 물튀김 방지로 샤워부스 준비되어 있어요. 도기 제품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까지 준비해 드렸습니다. 두 번째 방 소개해 드릴게요. 성인 자녀방이나 컴퓨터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즈 넓게 빠져 있어서 책장 같은 것도 이렇게 비치하시면 넉넉하게 공간 나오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창문이 아주 크게 빠져 있어서 개방감 좋아 보입니다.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오늘의 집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초역세권 위치에 있어서 인기가 좋은 현장이에요. 분양가는 3억 후반이시고 궁금하신 점 상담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초특가 할인 분양 도와드리는 지브로TV 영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